동작구예요. 어, 이웃이 서초죠. <laughs> 그리고 한강변을 끼고 있어서 네, 그렇죠.
이거 딱 중앙이에요. 그러니까 한강 이남 중에서는 딱 중앙. 예, 딱 중간이에요.
우리가 서울 내에서 그 지정학적으로 가장 중앙이라고 할 수 있는 용산과 이제 마주보고 있으니까 흑석뉴타운에서 앞에 보, 이렇게 보면은 동부이촌동이잖아요.
음. 음. 네네.
예, 바로 마주보는 곳이.
음.
그래서, 어, 지리적으로 서울의 정중앙이고, 어, 배산임수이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흑석뉴타운인데요. 흑석뉴타운은 되게 뭐 좋은 곳이죠. 두말하면 입 아픈 곳인데 이제 보시면은 약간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어, 고립되어 있다? 약간 확장성이 조금은 상대적으로 적, 적다?
자연 지형상 이렇게 움푹 파인 지역이고 언덕이라서 딱, 예.
맞아요. 예, 여기가 다 이제 단절되어 있는 모양새죠.
예, 섬 같은 곳이죠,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반포 쪽과 그리고 여의도를 끼고 있고 앞에는 동부이촌동, 예, 용산 이렇게 있어서 뭐 입지 자체로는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곳들이고
뭐, 음. 용산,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좀 좋은, 뭐, 뭐, 멋있는 용어로 지정학적으로 멋있어.
지정, 어, 지정학적으로 멋있다.
<laughs> 지정학적으로 훌륭한 입지야.
예. 근데 이 지정학적으로 멋있는 흑석뉴타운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아세요?
<laughs> 네. 어떻게 형성됐어요?
육이오 때 피난민들이 이제 내려오면서 육이오 때 형성된 마을이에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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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재개발하는 입지들 대부분 다 그런 다 피난민 마을이에요.
예. 거의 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옥수동도 마찬가지고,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해방촌도 마찬가지고 그러네. 예.
그래서 이제 경사도가 뭐 옥수금호, 흑석 뭐 이런 데들이 거의 비슷하죠.
음.
네, 아현 뉴타운, 북아현 뉴타운 이렇게 아무래도 노후된 주, 저층 주거지가 그런 어떤 그 열악한, 그러니까 뭐죠, 피난민들 막 이런 분들이 이제 정착하던 이제 기슭에 정착하던, 예, 그런 주거지였기 때문에 이제 이제 개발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어, 구릉, 언덕이 이제 약간 필연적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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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신림 뉴타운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흑석 뉴타운인데 그 입주가 많이 됐어요.
그렇죠.
흑석 뉴타운은 일 구역부터 십일 구역까지 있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있는데 일 구역부터 십일 구역에서 다 입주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칠 구역이 이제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크로리버 하임이고요. 음. 아크로리버 하임 뒤쪽으로는 이제 유일하게 해제된 십 구역이 남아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최근에 십일 구역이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예, 십일월부터 이주를 시작합니다. 네, 이주를 시작해요.
음.
그리고 흑석자이 같은 경우 내년에 입주를 하고요. 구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 중후반기의 단계에 있는 곳들이 구 구역, 삼 구역, 십일 구역이 있고요. 나머지 구역들은 입주를 했고 이제 초기 구역들 일 구역과 이 구역 있죠.
그쵸. 음.
이제 앞구역 내에서는 좀 한강이 조금씩 이제 사이사이로 이제 앞에 있는 명수대라든지 현대라든지 이런 아파트들이 이제 조망이 굉장히 좋죠. 이제 조망을 가리고 있는데 이렇게 틈새로 이렇게 view가 나오는 곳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아리아 같은 게 아크로리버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강 조망이 또 좋아서 나와서 이제 한강의 프리미엄을 또 받고 있는 그런 단지죠. <laughs>
제가 십 년 전에 이제 실거주집, 제가 고향에서 살다가 서울 이사 오려고 와이프랑, 와이프는 한강변을 무조건 가야 된다 그래서
네네.
안목이 있으십니다.
어, 강북에 있는 거, 예, 저 마포구부터 저쪽에 어디, 어디까지니까 강동, 강동구가 아니라 뭐죠?
네.
어, 광진구까지 보고 밑에는 여기 이제 밑에는 동작구부터 봤던 것 같아요.
네. 와.
그래서 저쪽 강동까지 다 봤는데 여기 명수대 현대 두 개 단지를 갔어요.
동작구. 네. 아, 네.
예, 저, 정말 훌륭하지 뭐. 그냥, 예, 그냥 여기 밑에 보통 이제 뻥뷰가 물만 보이는 뻥뷰 있잖아요.
너무 좋죠. 바로 그냥 뻥뷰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수부지도 안 보이는 뻥뷰 완전히 물만 보이는데 그때도 비쌌어.
네네. 아. 네.
십 년 전에도.
십 년 전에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기대했던 게 어, 흑석뉴타운에 입주를 하게 되면은 가격이 조정되지 않을까 했는데 웬걸 같이 올라.
<laughs> 네. 같이 오르죠. 그쵸? <laughs> 와, 여기는 진짜 view를 먹고 사는 단지죠.
<laughs> 그래서 예, 어, 예.
그쵸? view를 먹고.
그래서 비싸서 못 들어갔던 생각이 나네요. 예, 그 당시에도.
지금도 비쌉니다.
예.
<laughs> 그래서 요 뒤쪽으로는 이제 흑석뉴타운이 이렇게 조성이 되고 있고요.
음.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유명한 그, 그 서장훈 님이 이렇게 <laughs> 조합원으로 있으신 요 구역이고, 예.
예, 네, 거기 그 서장훈 빌딩이 있는데 지역 그 상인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예. 어.
임대료를 십 년 동안 안 올렸대.
대단하다. 이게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곳간이 넉넉해야지.
예. 서장훈, 서장훈 빌딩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쵸. 곳간이 넉넉해야지 또 베풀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여러분들 곳간 넉넉히 채우시고, 네, 베풀 수 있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그 서장훈 빌딩 옆에 옆에 건물이 나왔어 가지고 어, 매수를 할까 해서 갔었어.
네. 헉! 언제요? 예전에.
어, 얼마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어, 아무튼 뭐 좀 여러 가지 조건이 좀 안 맞아서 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예, 여기 굉장히 그런 이슈들이 있는 지역이긴 해요.
어, 네. 네네네. 와.
네.
네.
음.
공공 재개발로 추진을 한다고 하니까 건물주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렇죠. <laughs> 자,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싫어하시는 분이 있다.
그렇죠.
예.
이해관계가 재개발, 재건축 다 다르다.
음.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더 말할 나위 없는 좋은 곳들이고요.
네.
이제 최근에 이제 십일 구역이 이제 구 구역이나 삼 구역, 삼 구역은 이제 내년 입주니까 구 구역, 십일 구역 내에서 급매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또 주목을 받았던, 예, 그런 곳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또 뭐 이런 곳들의 프리미엄이 많이 조정이 됐어요.
어, 그렇죠.
왜냐면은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약에 팔사 매물을 투자하겠다라고 했을 경우에 초기 투자 금액이 십육억, 십칠억이 됐었거든요.
음.
초기 투자 금액이.
<laughs> 네. 아, 갑자기 숨이 턱 막혔어.
<laughs> 어, 괜찮으십니까? 네, 근데 최근에 아, 정말, 예, 급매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예, 조정돼서 나온 매물들, 그런 매물들은 이제 바로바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음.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급한 매물들이 나와요.
네.
나오는데 내가 일단은 이제 시세 트래킹을 계속 하시면서 갈아타실 곳을 좀 보시는 작업들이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십일 구역도 이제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나오는 매물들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조합원 지위양도 제한이 걸리는 단지여서 그렇긴 한데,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초기 투자 금액이 구억대까지 내려간 거 팔사 기준으로 봤습니다.
음. 음. 네.
굉장히 많이 낮아, 낮아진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노량진 뉴타운과 더불어서 이제 흑석 뉴타운이 어, 여기에 그 주-, 그 고급 주거 벨트의 핵을 이루게 될 수 있는 그런 곳들이죠.
음.
그러니까 반포는 또 여기와 또 다르게 <laughs> 너무 비싸잖아요.
음.
어, 거긴 뭐 넘사벽이고.
그래서 예, 여기 바로 반포.
예.
그래서 서반포라고도 하죠.
음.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흑석뉴타운 쪽에서는 이제 좀 보셔도 좋을 곳들이 이제 속도로 따지면 흑석 십일 구역, 그다음에 가치로 따지면 구 구역이고요.
음. 네.
나머지 곳들은 조금 초기 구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